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겜친입니다. 어, 오늘은 할로윈데이 특별 이벤트에서 무료로 좋은 차들을 또 풀업을 한 것을 많이 탈 수 있게 해주고 있어요. 어, 그 중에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도 있는데 일단은 이 차부터 먼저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람보르기니도 줬고, 그게 어디 클래스죠? B클래스, 아마 B클래스일 거예요. B클래스 람보르기니도 탈 수 있게 해줬고, 그리고 어, 맥라렌 오칠공도 오백칠십 그것도 탈 수 있게 해줬더라고요. 하나하나씩 타보면서 어, 기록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어, 요번, 요 일 일 이벤트는 기록을 역시나 좋게 내면 순위에 따라 가지고 또 보상을 주는 그런 일일 이벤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좀 최대한, 아하, 이러면 망했죠. 어, 그렇기 때문에 기록을 잘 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laughs> 일 분 일 초가 아깝거든요. 아, 지금 한번 깨졌는데 잠깐 좀 차를 익히기도 하고 좀 맵도 좀 한번 싹 둘러볼 겸 일단은 타보도록 할게요. 아하, 일단 이번 판은 뭐 기록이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 어, 자동차 느낌을 좀 익히는 거죠. 어, 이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는, 아이고, 또 깨지네. 저도 있기는 있어요. 근데 이게 카드를 모으지 못해가지고 지금 아마 일 성인가 이 성에 머물러 있는데, 아, 그래가지고 아직 쓰고 있지는 못하죠. 저는 보통, 어, 별이 꽉 차지 않으면 잘 안 써요. 성능이 그만큼 안 따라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항상 별을 꽉 채운 다음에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도 최대한 돈으로 할 수 있는 것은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좀 화-, 차를 활용을 하는 편이에요. 네, 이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도 한번 해보고, 어, 람보르기니도 한번 해보고, 어, 피-, 맥라렌 오칠공까지도 한 번씩 좀 돌아가면서 해보도록 할게요. 오, 보상 돈도 많이 주네요. 어, 거기다 파란 토큰도 주고요. 어, 요번에는, 어, 람보르기니, 어, 얘 이름 뭐지? 또 이름 안 봤네. 아무튼 요 람보르기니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멀티에서 이 차를 만날 때마다 항상 기록이 좋더라고요. 어, 근데 역시나, 어, 굉장히 조작감이 좋아요. 오, 잘 나가기도 잘 나가는 것 같고, 역시 람보르기니죠. 생긴 것도 되게 멋있네요. 어, 아주 부드러워요. 오, 부스터가 굉장히 길다는 느낌이 드네요. 끝까지 부스터가 잘 따라와주고 있어요. 오, 이야, 어이구야, 왜 배럴롤이 돌아주냐? 오, 좋은 차는 이런 데서 배럴롤도 그냥 돌아주네. 자, 오, 또 배럴롤 돌아주고. 오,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느낌이. 오, 굉장히 좋아요. 야, 콜벳을 그냥 이길만 하네요. 야, 속도 삼백오십팔까지 아주 준수하게 나오고요. 오, 이 부스터가 길게 유지돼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파란 부스터로 쏘는데도 부스터가 꽤 길게 유지가 잘 되네요. 오, 아주 무난하게, 자, 기록이, 좋은 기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자, 일 분 한 십 초대로 들어와 주네요. 자, 일단 이 기록이, 어, 어떨지 이따가 맥라렌 오칠공도 한번 타보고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어, 이번 기록으로 상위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네요. 자, 그래서 이번에는 맥라렌 오칠공. 자, 한번 가봅시다. 포르쉐 구일팔 스파이더냐 아니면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냐. 자, 맥라렌 오칠공이냐. 아, 역시 느낌은 아주 좋아요. 오, 세 차가 다 풀업이 된 차들이라 그런지, 어, 느낌이 상당히 좋습니다. 어, 근데 그 방금 탔던 람보르기니하고 비교를 하면 부스터가 상당히 짧다고 느껴져요. 어, 근데 아마 이게, 이건 A, 이건 A 클래스 차기 때문에 최고 속도가 꽤 높을 거예요. 어, 지금 부스터가 없는데도 삼백칠십이 넘게 나오네요. 자, 그러면 부스터를 끼면 한 삼백구십까지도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어, 속도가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요. 당연히 기록도 좀 괜찮지, 괜찮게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번엔 좀 많이 긁, 긁었다는 느낌이 좀 드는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스터 써주면서 한 바퀴 뺑 돌아주죠. 자, 또 더 돌아주면서 통과를 해주는데 기록이, 어? 일 분 십일 초 거의 비슷하게 나온 것 같은데, 어? 아, 오히려 안 좋게 나왔네요. 어허, 어, 람보르기니를 타야 되는 건가? 일단은, 일단은 순위표를 보면서 다른 분들이 어떤 차를 좀 많이 썼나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어, 상위 플레이어 보면, 어, 다 맥라렌 오칠공이죠? 어, 역시 요게 속도가 좀 잘 나오기도 하고 기록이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어, 저도 좀 높은 기록을 위해서 맥라렌 오칠공으로, 어, 기록을 좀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깥쪽으로 가주면서 부스터를 하나씩 챙겨주고, 자, 파란 부스터로 통과를 해주는 라인이에요. 자, 배럴을 돌아주면서 한 번 더 돌아주고, 자, 파란 부스터 채워주고, 어, 삼백구십이 조금 넘게 나오네요. 최고 속도가. 좋아요. 자, 돌면서 들어가 주고. 와, 근데 우리 일 위들이 아까 한 일 분 안쪽으로 통과하는 것 같던데, 야, 그게 되나? 와, 굉장하네요. 이걸 어떻게 일 분 안에 통과하지? 자, 아무튼, 자, 쭉 달려줍니다. 드리프트 하면서 파란 부스터 먹어주고, 자, 여기서 또 삼백육십 도 돌면서 파란 부스터 써주고, 좋아요. 어, 자, 큰 실수 없었고, 자, 파란 부스터로 끝까지 부스터 유지되도록, 자, 차들 살살 피해주고 배럴롤 돌아주면, 아우, 일 분 구 초 오로 결승선을 통과했는데, 어, 삼천삼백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러면 오 퍼센트 안에 들 수 있나? 오 퍼센트 안에, 어, 들어갑니다. 네, 오 퍼센트 안에 들어왔네요. 좋아요. 네, 여러분, 제가 뭐 엄청난 고수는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제 라인을 좀 따라오시면, 어, 충분히 오 퍼센트 안에 들 수 있다는 거 또 이렇게 증명해 내고 있죠. 네. 제 라인이 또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라인들은 좀 따라 하셔도 아주 좋습니다. 옛날 맵들은. 뉴욕 맵이나 오사카 맵은 저 따라 하시면은 맨날 꼴찌하고요. 그러니까 따라 하시지 마시고요. 자, 요쪽으로 가서 돌아주면서, 아이고, 또 배럴롤이 되네. 요거 실수예요, 실수. 원래는 삼백육십 도 돌면서 저기 통과해주고 여기 배럴롤 아주 부드럽게 타줘야 됩니다. 자, 여기서 드리프트 돌면서 부스터 써주고 또 드리프트 돌면서 바깥쪽으로 가주면 훨씬 더 좋고, 여기서 중간길 그리고 요쪽 오른쪽 길로 부스터 먹어주면서 통과해주고요. 그리고 여기서 삼백육십 도 돌아주면서 나가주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항상 파란 부스터 써주고, 여기서 또 삼백육십 도 돌면서 여기는 부스터가 많으니까 무지개 부스터로 통과. 근데 차하고 안 부딪혀야 되는데, 아하, 요번 판은 좀 기록이 좋지 않게 나왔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좀 해주시면, 어, 여러분들 충분히 오 퍼센트 안에 들 수가 있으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차들 괜찮은 것 같네요. 자, 안녕.